여기까지 이랑뜨기를 다 하셨잖아요. 이랑뜨기를 하고 여기 보면 이쪽 부분에 아까 우리 앞걸어뜨기, 그 다음에 어, 아니야, 맨 처음에 뒤거, 뒤걸어뜨기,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 이렇게 한 상태잖아요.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단계를 해주는 거예요. 여기서 음, 여기서 다시 한번 이랑뜨기 끝까지 끈이랑 같이 이제 이랑뜨기 계속 돌려주는 건데요. 이랑뜨기만 한 번만 하면 사실은 어, 다른 망가방은 처럼 되면 다 완성은 돼요. 이렇게 보시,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, 보이시죠? 다 이렇게 요, 요, 딴 데는 다 망가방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. 저는 여기를 이랑뜨기 말고 이랑뜨기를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돌려서 좀 단단하게 감침질을 요 뒤에서 해줄 거고요. 요 끈도 그냥 이런 상태로 안 놓고 여기 안에 짧은뜨기랑 이랑뜨기랑 돌려가지고 끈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 생각이거든요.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여기만 짧은뜨기해서 이렇게 끝마침 하셔도 뭐 요즘에 트렌드 망가방 금방 완성은 됩니다. 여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이랑뜨기.